다득찬 으쌰.
대단하다 뭔가.
이 집도 내가 산 거야. 그래서 소중한 거야.
온다 온다 온다. 가봐야
자, 지금이에요.
이제 발을 빼줘야 한대.
불쌍한 척 좀 떨지 마. 지루한 너의 유머 이제 내게 철지난 옷과 같아.
어, 나 중요한 거 든 거 같아.
오케이.
자, 풍자 씨가 뭐 잡은 것 같아요. 어?
오케이.
한 번도 안 나왔던 단어 들어.
어?
어.
자, 풍자 발언.
나도
나도.
구차하게 궁상 좀 떨지마 이거 아니라.
예.
아니었는데.
맞아, 아니던데. 어? 불쌍하게, 불쌍하게.
맞아.
아. 불쌍하게 분명히 들었어.
나도 나도.
불쌍하게.
자, 나도 나도 씨.
어, 어.
나도 나도 씨. 뭐 들었습니까?
나도 나도 씨.
에, 누구?
김동현. 예. 나도 나도 했잖아요. 뭐 들었어요?
저도 저도 불쌍하게. 앞에.
진짜? 그거밖에 못 들었어요.
불쌍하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까 전에 붐 오빠가 그 얘기했잖아요.
네.
바로 앞에 가사는 중요해서 알려줄 수가 없다.
오.
그래서 그 가사를 제가 적어놨거든요.
어, 진짜?
그래서 그 가사를 제가 적어놨거든요.
어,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이 집도 산 거야. 그래서 소중한 거야가 바로 앞에 가사예요.
앞 가사가 원래 그거예요?
어.
외우고, 외우고 있었어요?
아니, 적어놨다고.
아까 노래 나왔잖아.
지금 방금 나 그래서
근데 그 근데 그거에서 이어지는 부분이 아니에요.
저기- 예. 예.
중요한 거라 그래가지고.
아니, 저희가 그거는 편집합니다.
적어놨어요. 아, 그래요?
예, 예. 편집해서 띠띠 한 거랬어.
앞가사를 들려준 게 아니라 이거는 다른 쪽 가사인데 이렇게 하다가 띠띠띠띠 그러니까 다른 쪽.
아, 건너뛰기?
어.
건너뛰기 건너뛰기.
맞아요. 건너뛰기입니다.
어 너무 어 착해. 앞가사 절대 안 가르쳐주는데 그걸 들은 거야 지금. 그래서 적은 거야.
귀여워. 풍자 귀여워.
내가 들은 거 이거 꼭 넣었으면 좋겠다는 거 있으면 놔주세요.
이제 너에게. 이제라는 노- 이제라는 뒷부분에요.
어디요? 어디? 맨 뒤에요?
네, 뒷부분에 이제 너에게.
아, 네 번째 줄.
그래 그래.
어.
이제가 먼저 오더라고.
네, 이제
이젠 내겐?
이제 네 개는 있네.
어.
아 이제 내겐 철진한 옷과 같아.
이제 내겐 철진한 옷과 같아. 그거 아닐까?
이제 네 개.
어, 이제 내겐.
이제 네 개.
아, 그 말 된다. 이제 내겐.
근데 영어가 안 들어가.
그리고 난 그래서 영어가 두 번째 줄인 줄 알았어.
저도 쓸 수 있어요?
김동현 씨는
아니 이게 영어가 좀 헷갈린 영어다 쓰기.
이게
너의 뭐가 철진한 옷과 같아.
그러니까 너의 뭐가, 지루한 너의 뭐가.
너의 뭐가.
너의 패턴.
어?
턴.
아, 그러니까 딱 약자가 됐을 때 불쌍하게 구는 너의 그 패턴 이제 나에게는 한철 지난 옷
어.
그래,
같아서 관심도 안 간다 이거.
패턴.
어, 이거 약간 약간 말 된다.
말 된다. 패턴 멋있다.
그리고 동현이 형이 못 쓰고.
절대 못 쓰지. 패턴 절대 못 쓰지.
야, 패턴 나도 못 써.
누구야?
나도 못 써.
나 절대 못 써요.
패턴은.
패턴으로 가요.
패턴으로 가야지.
풍자 씨 모십니다.
이제 방을
자, 정답전으로 풍자 모십니다.
불쌍하게 궁상 좀 떨지 마.
불쌍하게 궁상좀이 아니야. 좀이 아니야.
궁상 말고 떨 수 있는 온몸을 온몸을 떨지 마. 계속 떠는 거지.
몸을 떨지 마.
헤어지자 그러면은 불쌍하게 몸을 계속 떠는 거지.
아, 나래양. 아, 나래양. 아, 헤이.
너무 무서워.
어, 근데 나래 씨 정도로 저렇게 떨면 헤어지지 못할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은데. 어,
아, 어, 진짜 잘 떨어.
헤어지지 마! 헤어지지 마. 헤어지지 마.
절대 못 헤어지지.
어.
근데 나 지금 생각난 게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을 찬 건데
어.
불쌍하게 여기면 안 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불쌍한 척이겠지. 그러니까 불쌍한 척이겠지. 그러니까 불쌍한 척이겠지.
그러니까 자기 그 사람이 척하는 걸로 보여야 되니까.
그치, 그치.
일리 있다.
불쌍한
척 좋다.
그치 그치. 불쌍하게 궁상 떨지만은 내가 불쌍하게 느끼니까 불쌍하게라고 했겠지.
오, 오 좋은데?
오. 불쌍한 척.
어, 불쌍한 척으로 갑니다.
공상도 아니야?
자, 불러 주세요.
쓰리, 투, 원. 둘, 둘, 셋, 넷. 이제 방을 빼줘야 할 때.
자, 타임. 잠깐만. 잠깐만.
박수랑 하나도 안 맞아.
이게 노래 박수 주세요. 이제 발을 빼. 이게 어디?
이제 빼줘야.
뭐, 목이 있어요? 앞에 목이 있어요? 우리가 쳐줄게. 우리가. 하나, 자.
둘, 셋, 넷.
이제 방을 빼줘야 할 때. 야, 불쌍한 척 궁상 좀 떨지 마. 지루한 너의 패턴 이제 내게 철지나 옷과 같다.
예예예, 좋아 좋아.
아니 노래 좋아한다는데 하나도 모르네.
어? 아까 얘기했는데 탱구랑 동갑내기?
네, 그런 걸로 알아요. 네, 그런 걸로 알아요.
친구야. 어.
아, 그 와중에 나이도 많네.
한 살 언니네. 지금 탱구 씨랑 지금 라이벌이야?
언니.
나이도 많네.
언니, 언니. 언니.
자, 불러냈습니다.
풍자 언니, 풍자 언니.
풍자 언니.
풍자 언니가 불렀습니다. 불렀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좀 세요. 조심하세요.
진짜요?
예, 요즘에 좀 세졌어요.
어떻게 나올지 결과 보여주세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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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